안녕하세요. 아파트 읽어주는 남자 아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재건축 소식 하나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반포 일, 이, 사 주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아파트 읽어주는 남자 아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반포 주공 일, 이, 사 주구가 다시 추진에 힘을 얻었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십팔 년도에 조합원 중 일부가 소송한 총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을 일 심의 판결을 뒤집고 이 심에서 고등법원이 조합의 손을 들어줬기 때문인데요. 반포 일, 이, 사 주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본 뒤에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포 일, 이, 사 주구는 서초구 반포동 팔백십 번지 일대에 있고요. 반포 주공을 네 개로 나눈 곳 중에 한강변에 있는 일, 이, 사 주구 세 주구를 말하고 있습니다. 삼 주구는 일, 이, 사 주구의 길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현재 삼성물산에서 진행 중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동네인데요. 뭔가 어릴 적 살아본 동네 같지 않나요? 근데 좀 없어진다니까 아쉬운 것도 있는데, 아무튼 현재는 이천백이십 세대 정도가 거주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역사 속에 오 층 아파트에다가 지상주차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가도 삼 층밖에 안 돼요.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이 강남 개발을 추진할 때 같이 묻어서 개발이 된 곳이고요. 칠십삼 년도에 입주를 했으니까 뭐 지금 상태는 다들 예상이 되시겠죠. 처음에 분양할 때 사백만 원대인가 몇백만 원대에 분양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시절이 너무 급격하게 변해버렸죠. 그때도 뭐 이상한 편법을 써서 몇 채씩 분양받는 분들이 생겼어서 뭐 규제를 되게 심하게 했다고 해요. 이제 이곳이 재건축이 되면 총 오천삼백삼십팔 세대, 뭐 이건 좀 변경이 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거기다가 사십구 개 동의 일반 분양은 천팔백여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최고 층수는 삼십오 층이고요. 현대건설이 수주를 해서 디에이치 브랜드가 걸리고요. 그 The H 뒤에 클래스트라는 이름이 붙는데, 어, 클래스에다가 최상급을 뜻하는 이에스티를 붙여서 반포 디에이치 클래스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총 사업비가 십조 정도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 정도 규모면 뭐 최상이라고 해도 솔직히 한남 삼 구역 열기 전까지는 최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남 삼도 현대건설이 가져갔죠. 대림과의 싸움에서. 대림이 뭐 이상한 뒤틀린 설계를 했는데 그게 과다한 광고를 했다 해서 빠꾸를 먹었어요. 어, 일, 이, 사 주구 히스토리 간단하게 보면요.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재건축 추진위가 승인이 됐고, 십삼 년 구월에 조합이 설립되고, 십칠 년도에 정비구역 고시부터 관리처분계획 신청까지 쭉 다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일 년 뒤인 십팔 년 십이월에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났고요. 지금 예정대로라면 내년 상반기에 이주를 시작하고, 어, 내후년 상반기에 철거가 시작이니까 아마 그때쯤 분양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십오 년쯤 해서 입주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한강신축 프리미엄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이니까 설명 안 드려도 충분할 것 같지만, 어, 어제 나온 기사 보니까 잠원에 있는 아크로 리버뷰, 원래는 아크로 리버파크가 제일 선두주자였는데 그 건너편에 있는 아크로 리버뷰도 평당 일억을 찍어서 삼십사 평이 삼십오억에 거래가 떴더라고요. 어, 참고로 반포 일, 이, 사 주구는 전체 세대의 칠십 퍼센트가 한강 조망이라고 하는데 뭐 아시죠? 그 전면동 말고 뒷동들은 결국 건물 틈새로 한 삼 미터 한강 보이고 막 이런 것도 다 칠십 퍼센트 안에 들어갔을 거예요. 어, 여기는 단지가 덩치가 크고 처음에 현대건설이 들어오면서부터 좀 획기적인 커뮤니티를 들어오는 방향으로 제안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커뮤니티들이 많습니다. 이미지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저 상층부에 식물원을 만든다. 그리고 사계절 워터파크도 들어가고요. 오페라 하우스에 프라이빗 시어터도 들어갑니다. 프라이빗 시어터 같은 경우는 벌써 자이에서 커뮤니티에다가 씨지비 넣으면서 적용이 되고 있죠. 그리고 뭐 수영장도 오십 미터짜리 여섯 레인짜리로 들어간다고 하고요. 아이스링크장이 들어가고 뭐 게스트하우스나 컨시어지, 도서관 같은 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체육관, 실내 락클라이밍 같은 게 있고요. 인도어 테니스 코트, 뭐 복층형 실내 골프장 같은 거 있는데 복층형 실내 골프장은 이미 디에이치 개포랑 트리마제 같은 곳에서 실행을 했었죠. 저 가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런 규모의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관리비 제로화에 도전하겠다는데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항상 이런 시설들 들어오면 운영업체가 수준을 못 맞춰서 문제가 많이 됐었는데요. 여기는 퀸터센셜이라고 세계적인 컨시어지 회사가 들어와서 운영을 한다고 하는데 뭐 세계 일 위여도 우리나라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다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뭐 학군이야 원래 좋은 거 다들 아실 테고, 특히 바로 앞에 있는 개성초등학교는 음 뭐 백 년 넘은 명문 사립초로 인기가 많죠. 근데 이 동네도 걱정이 래미안 원베일리랑 원펜타스랑 같은 도로를 쓰고 있어요. 그 앞에 좁은 길은 어떻게 나중에 해결이 될지 큰 의문이긴 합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소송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 소송의 시발점은 이거였다고 생각을 해요. 정부가 발표한 초과이익 환수제도, 이거 일정 맞춘다고 조합에서 서두르면서 조합원 목소리에 귀 기울일 시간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도 일정에 들어오면서 한신 사지구 건너편에 있는 반포자이 건너편에 들어오는 메이플자이 있죠? 거기랑 같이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하게 됐습니다. 그게 마지노선이 십팔 년 십이월이었는데 그때까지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서 어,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할 수가 있었어요. 초과이익 환수제를 간단히 설명해보면 개발이익에서 개발비용이랑 주변 시세 상승분 그리고 세금을 뺀 금액, 어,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보면 순이익, 우리가 아, 조합이 얻는 순이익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금으로 환수하는 제도인데요. 조합 입장에서는 미천하는 제도예요.
어, 이번 이심에서 만약에 조합이 승소하지 못했으면 이 사업은 진행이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재초환이 적용돼 버리면 조합원 일 인당 한 십억 정도, 사업 전체로 봤을 때 한 오조 정도까지 부담을 할 수도 있었다는 게 시장의 관측이니까요. 뭐 그래도 강하게 밀고, 밀어붙였으면 정부가 큰 세금의 축복을 받았겠죠. 어, 자꾸 엔딩을 말씀드리는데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어, 이 소송의 시작은 이천십팔 년에 시작이 됐습니다. 어, 일부 조합원이 분양 절차를 문제 삼고 관리처분계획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요. 이게 사십이 평에 거주하고 있는 소유자가, 소유자 일부가 분양 신청 선택권을 침해당했다고 소송을 했던 건데요. 이게 아무래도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어, 같은 평대에 거주해도 동별로 대지 지분이 다르고 그에 따라서 공시지가가 다르다 보니까 어떤 사십이 평 조합원은 오십이 평에 이십오 평 추가로 해서 원 플러스 원 신청을 받아줬고요. 어떤 사십이 평 조합원은 그렇게 안 해준 거예요. 거긴 아마 대지 지분이 좀 적었겠죠. 아예 불가라고 통지를 해버리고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이 내용을 가지고 일 심에서는 관리처분 자체를 무효로 봐야 한다고 해서 사업 자체가 올스톱된 상태였어요. 이때는 현대건설 직원분들도 얘기해보면 굉장히 어처구니 없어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조합도 항소를 했고 무려 일 년 사 개월이나 걸려서 올해 이십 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조합이 이 심에서 사실상 승소를 했죠. 요게 일부라는 단어가 붙은 이유가 조합원 이백여 명이 낸 소송에서 열두 명에 대해서만 평수 배정을 새로 해라, 나머지 관리처분은 인정하마 라고 했기 때문인데요. 열두 명은 조합의 잘못으로 분양 신청의 기회를 잃은 게 명확하다라고 인정을 해준 셈이죠. 어, 이심 재판부가 분양 신청 안내서가 분양 신청에 관한 의사를 왜곡할 정도는 아니다 라고 판시를 아예 했다고 합니다. 뭐 이 판결에 불, 불복하고 열두 명이 아닌 나머지 분들 상고를 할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 조합원 사이에서도 이런 분양시장, 이런 불붙은 분양시장에 사업 일정이 밀려봐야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분위기가 많이 강하다고 하죠. 음, 아마 이심을 시작할 때 이백여 명이던 원고의 숫자가 최종적으로는 팔십육 분만 남았다는 것만 봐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밀린 게 좀 원 조합원 분들한테는 좀 별로긴 한데 나중에 이제 투자하러 들어가셔서 조합원이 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좀 좋은 조건이 됐어요. 이게 exit가 가능한 조건이 돼버렸는데 사업 시행 인가를 받고 삼 년 동안 사업이 벌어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칠 년 구월 이십칠일에 사업 시행 인가를 받고 삼 년 내에 착공을 못 들어갔기 때문에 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 이후에는 조합원 거래가 가능해졌거든요. 그래서 뭐 exit 하실 분은 exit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합원 거 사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조합원 분담금은 삼 주구가 사억 정도 된다고 하니까요. 좀 더 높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양 일정은 이십이 년 상반기가 될 것 같고요. 그쯤 되면 또 거래가가 나오겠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긴 타입이 너무 많아서 상품에 대한 이야기는 사업이 좀 더 진행되고 정리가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요. 주변에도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